아이패스 블랙 펌웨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4개의 메뉴인데요.
녹화를 종료합니다.
여기서 이제 뭐 시스템 1, 2, 3로 가면은 2에서 시스템 정보 들어갑니다. 정보란에 N30 101 버전 안전운행 도우미 2020년 11월 23일 스위치를 끄고 칩을 빼서 여기다가 놓고 요거를 다시 또 칩을 꼽아서 넣어주고 아이패스 블랙 진행하고 칩은 삼성 프로를 넣어드렸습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전원을 끄지 마세요.
N30 삼성 프로나 또는 아이패스 블랙 삼성 프로나 똑같은 겁니다. 예, 똑같은 거예요. 펌웨어 업데이트란 기계에 내가 쓰는 기계를 더 안정적으로 또는 새로운 기능을 늘리기 위해서 쓰는 거고, 안전운행 업데이트, 안전운행 도우미까지도 예, 필수로 넣어드렸습니다. 저는 이제 내가 이걸 주력하니까 아이나비하고 이제 아이트로닉스, 그 다음에 이제 파인뷰는 내가 업데이트를 해서 판다. 과속 카메라 안내 기능을. 나머지 만도 이런 거는 뭐 고객이 알아서 하는 거지 뭐. 못해줘요 그것까지는. 주력하는 모델이 따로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오늘 또 만도를 주력한다. 아이패스를 포기한다. 그러면 난 이제 아이패스를 안 하지 이제. 업데이트란 이런 과정을 생략해버리지. 다시 말하지만 업데이트는 필수 조건이다. 그리고 중국제 거 블랙박스는 제발 좀, 예? 그거 질문하지 마세요. 승질나니까. 왜 그런 거 처음 물어봐? 아, 그거 취업 안 한다고 써놨는데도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그거를? 응? 바보들인가? 중국제 거 물어보지 마세요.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설명하기도 귀찮으니까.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걸 왜 물어봐 그런 거를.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국산 거 판다고 써놨는데도 불구하고 중국제 걸 처음 물어보더라고.
녹화를 종료합니다.
바보들인가? 잘 못 알아듣나?
자, 시스템 정보 들어갑니다. 1.03번으로 바뀐 거 보시죠. 그 다음에 모델명 N30 1.03번으로 바뀌었고, 안전운행 도우미가 2022년 10월 24일로 변경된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저한테 사자고 하는 거야 내가. 뭐 딴 거 없어요. 예. 나한테 사면 좋아. 예.